안녕하세요, 비라인입니다. 오늘 영상도 역시 지점장 실거래 영상이고요. 처음 시드는 44,000달러 정도고요. 약 우리나라 돈으로 한 5천만원 정도입니다. 자, 지금부터 거래를 하고 또 수익은 한 10% 정도로 잡았어요. 한 4,000달러 정도고요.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AI 신호만 가지고도 10%의 수익 하루에 꼬박꼬박 내실 수 있으니까요. 그 점 꼭 인지하시고요. 자, 실거래 시작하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거래가 마무리됐습니다. 약 4,000달러 정도 수익이 났고요. 하나로 한 500만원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. 자, 이렇게 여러분들께서도 AI 신호 받으시면서 편하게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요, 하단 링크 통해서 텔레그램으로 가입 문의 많이 부탁드릴게요. 자, 이제 수익은 비라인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.